트름하거나 방귀 끼면 안 돼요.
왜? 나오는데.
지금 촬영하고 있는데요.
그래도 리얼.
깎아주세요.
리얼.
감자 두 개.
두 개. 두 개면 둘이서 시커 먹어.
엄마 근데 목소리를 좀 크게 해줬으면 좋겠어요. 엄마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들려.
왜? 그 정도는 크지.
칼질 소리는 언제 들어도 좋은 것 같아.
옛날에 저녁 때 학교 갔다 온 외할머니가 주방에서 칼질 소리 나면 배고팠어.
어.
맛있는 거 해주시나 이래고. <laughs>
크게 얘기해 주세요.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?
최선이에요. <clears throat> 보통 어떻게 악을 써야 돼?
엄마가 너무 속삭이듯 얘기하니까. 난 들리는데 카메라엔 잘 안 닿인게.
찬물에 담글 거예요.
감자 썰은 거 넣고
음, 물에 한번 헹굴 거예요.
헹굴 거야? 그 전분기 때문에?
음, 전분기를 빼야 돼.
어? 왜 젓가락으로 해?
손에 물 묻히기 싫어서요.
끝?
네, 끝.
그렇게 하고 그냥 내비둬?
음, 지금 물 조금만 빠진다네.
물 빠져?
그럼 금방 빠지지.
그러는 동안 뭐 해?
그냥 바로 볶아도 돼.
기름은 적당히?
대충.
그리고 조금 기다려?
음, 좀 달궈진다.
얼마나?
금방.
엄마는 할머니가 뭐 해줄 때가 제일 좋았는데?
쌀밥.
에이, 그건 밥이지 반찬이 아니잖아.
반찬? 외할머니가 해주는 반.
엄마가 뭐 하, 외할머니가 뭐 하고 있을 때 가장 기대됐던 거.
음. 시골에서 그게 청국장 감자 넣어요.
감자 넣어?
음.
네.
센 불?
음.
아우, 이거 되게 시끄럽네?
기름에 어쩔 수가 없어. 물기가 있으니까.
아. 어, 냄새 벌써 나.
음.
포테이토 냄새. 얼마나 지적거려?
감자 익을 때까지.
계속 센 불로?
음.
너무 시끄러워서 내 목소리가 들어갈래나 모르겠네.
안 들어가면 어때?
내 목소리는 안 들어가도 돼.
음.
엄마 목소리가 들어가야지.
엄마 목소리도 안 들어가도 돼.
그럼 감자, 감자 목소리만 <laughs> 들어가. 애템, 애템, 신이 나, 신이 나. 어, 감자.
날라갔어?
응. 감자도 신이 났어. 신이 나, 신이 나. 애템, 애템, 신이 나. 엄마도 한번.
애템, 애템, 신이 나, 신이 나.
<laughs> 엄마, 엄마도 중독될 줄 알았어, 나 때문에. 투명해질 때까지 하는 거야?
음.
엄마, 감자가 자꾸 탈출해.
엄마가 너무 세게 졌나?
살살 해요, 살살. 그냥 계속 저어주는 게 포인트인가?
음. 타지 않게.
감자볶음 할 때, 감자채 볶음 할 때, 이렇게만 하지 마라는 게 있어?
음. 음. 없어. 태우지만 않으면 되지.
태우지만 말라는 소리네.
음. 태우지만. 물기는 다 제거됐어요. 이제 소리가 없어졌지?
아, 이 소리가 조용해지는 게 이제 물기가 다 사라져서 그래?
음. 그 다음에 이제 중, 중불로 줄여. 소리 다 사라지면.
아, 어, 나 이런 거 처음 알았어.
왜?
물기가 사라졌을 때 중불로 줄인다.
음. 소리가 안 나.
그 물기가 이 지지지지직거리는 소리, 이제 좀 조용해지면 중불로 줄인다.
음. 시끄러운 소리. 음.
아, 그럼 혹시 그 물기를 빨리 제거하려고 계속 센 불로 한 거야?
음.
음, 그러면 물기가 하나도 없는 감자일 때는 처음부터 센 불로 안 해도 돼?
그래도 센 불로 해야 돼. 그래야 감자가 안 부서져. 반쯤 익을 때까지.
아, 반쯤 익을 때까지 센 불로 해야 감자가 안 부서진다고?
음, 부서지지 않아. 너무 약한 불에 하면 얘네들이 부서져.
아, 그럼 감자채 만들 때마다 잘 부서졌던 사람은 센 불로 안 해서 그렇구나?
음.
이게 후라이팬이 좀 더 두꺼우면 처음부터 끝까지 센 불로 해도 돼.
이거 일반 후라이팬이라?
음, 얇지.
근데 어, 이때다 싶은 감자 익은 걸 잘 모르겠는데 눈으로 봤을 땐 다 그래가지고.
다 익었어?
이게 다 익은 거야?
응, 다 익었지 벌써.
몰라, 내 눈에는 또 다 안 익어 보이는데.
다 익었어요.
엄마는 아삭아삭한 거 좋아해가지고. 아 뜨거, 아 뜨거. 엄마, 아이고, 감자를 몇 개 버리는 거야?
<laughs>
응?
다 익었지?
익긴 익었는데 좀 아삭해.
원래 아삭한 맛에 먹는 게 좋지 않니?
그래?
난 아삭한 게 좋은데. 원래
근데 엄마 왜 간은 안 해?
간 이제 해야지.
맨 마지막에 해?
음, 타니까.
왜?
간이 들어가면서 타, 애들이. 소금기가 있어서.
뭐 나는 간, 간을 먼저 싹 하고 할 줄 알았더니.
안 돼요.
그럼 간은 뭘로만 해?
소금.
언니?
소금하고 음, 다시다 조금 넣을 거예요.
언니 소금?
감칠맛 때문에.
다시다 또 넣어? 다시다 넣으면 사람들이 뭐라 캐?
뭐라 하면 뭐
좀만 넣어.
본인들은 다시다 넣지 말고 해라래. 나는 감칠
<gasps> 너 엄마 그게 조금이야?
조금이지. 감칠맛 때문에 나 넣어야 돼.
많이 넣는. 엄마 잠깐만. 많이 넣은 것 같은데.
뭘 많이 넣어, 반 스푼도 안 되는데.
엄마 감자 두 알인데 소금은 얼만큼? 헉! 잠깐만, 소금. 엄마 손을 밑으로 더 내리면 손 뜨거워? 감자 손. 엄마, 엄마 숟가락으로 해줘야지. 엄마 손 크기는 다 모르잖아.
내 손 조금해요.
밥, 밥 숟가락으로 해주세요.
아니, 차 숟갈.
아니, 그 숟가락은 집집마다 없다고.
집집마다 차 숟갈이 없는 집이 어딨어?
그거는 유- 그 대중적인 차스푼이 아니잖아, 엄마. 그만큼? 잠깐만.
좀 더?
아니, 난 모르지. 엄마 적당히 하는 대로. 너무 짜면 안 되잖아.
그러니까.
소금?
음.
엄마 움직이면 안 돼요? 소금 그만큼?
음.
그러면 넣어주세요. 그리고 겁나 빨리, 빨리 빨리. 아, 탔어, 탔어! 나 때문에? 내가 카메라 찍는다고 말 시켜서?
음, 탔어. 타면 안 되는데. 이거 봐.
미안해.
탔잖아. 넌 좋아하겠네. 바짝 익었어. <laughs>
어, 후, 나는 좋아하는데,
타면 지저분해진다니까, 이렇게. 깔끔해 보이지 않잖아.
음, 다시다 때문에 설전이 오가서 그래.
다시 또 조금 넣었어.
엄마 다시다 안 넣고 소금으로만 하면 안 돼?
그래도 돼. 근데 감칠맛이 좀 덜하지. 음.
네?
너무 했어? 너무 익혔어?
응. 불 꺼요.
음. 미안해, 나 때문에 타서.
네. 내가 지금 갖다 놓은 것 같은 게 없어졌네.
뭐?
검은깨. <laughs>
거기다 검은 깨는 왜 뿌려?
원래 검은깨 뿌려, 이쁘게.
아.
감자볶음에 원래 검은깨 뿌리지 않니? 조금만 뿌리면 되지. 살짝.
엄마 한 번 더 할까?
뭘?
안 태우게?
한 번 더 한다고? 감자가 있나? 감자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.
아, 진짜?
응. 태운 건 아니지. 넌 이런 거 좋아하지 마.
나는 이런 거 좋아하는데
응.
다음부터는 엄마 할 때 말 안 시킬게. 엄마 짜! 너무 짜!
난 안, 난 안 짠데.
망했어. 어, 완전 짜. 나 소금 많이 먹었어. 어, 이건 안 짜네.
그러니까 지금 소금이 다 안 녹았어.
일부러 나한테 소금 있는 데만 골라서 준 거야?
어떻게 알았어? <laughs>
겁나 짰어?
됐어요. 아, 맛있네. 맛있게 보이네. 노릇노릇 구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 좋아요.
<laughs> 소금 양 얼만큼 넣느냐고 숟가락 계량 보여준다고 말 걸어서 탔어, 그지?
여기다 담아?
이제 담아? 잠깐만. 채볶음. <gasps> 오, 맛있어 보여요?
고소해.
끝!
응.
와, 수고하셨습니다. 엄마 이거 맥주 안주로 해도 되지 않을까? 또 뿌려 깨? 안 뿌려도 돼.
사진 찍어.
<laughs> 이 술안주로 먹을까 오늘?
Yes. 술 먹게요?
맥주 안주로도 괜찮을 것 같아. 밥 반찬도 좋은데, 그지?
그럼요. 음, 그럼.
끝!